안녕하세요, 도지코인 홀더 여러분. 요즘 코인 시장, 특히 도지코인 얘기 많이들 하시죠? 트럼프가 상호관세 정책을 발표하면서 전 세계 경제가 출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자들이 주식, 코인 할 거 없이 자금을 빼내며 시장이 혼란스러운 상황인데요. 도지코인 네 시간봉 차트를 보시면 볼린저 밴드를 뚫고 한때 이백 원 밑으로 내려갔다가 지금은 이백삼십 원 정도에서 숨을 고르고 있습니다. 그래도 아직 많이 불안불안하시죠? 그래서 오늘은 지금 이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하면 손해를 덜 보고 나중에 도지코인이 다시 뛸 때 남들보다 더 큰 돈을 벌 수 있을지, 그리고 소액으로 단기적으로 수익 낼 수 있는 다른 종목까지 모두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귀 쫑긋 세우시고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도지코인은 아까 말했듯이 이백 원 선이 깨졌다가 다시 이백삼십 원까지 올라왔는데요. 볼린저 밴드 중앙 안에서 평이하게 자리를 잡아나가는 중입니다. 위기만 쳐다보면 깜깜하잖아요. 근데 그 속에서 기회를 포착하면 오히려 큰 돈 벌 기회가 생기는 것입니다. 지금 이 반등도 그런 기회를 잡은 사람들이 움직인 결과겠죠. 게다가 도지코인 관련한 좋은 뉴스 소식도 나오고 있어서 더 오를 가능성도 충분히 보이는데요. 도지코인 얘기할 때 빼놓을 수 없는 게 누구일까요? 맞습니다. 일론 머스크입니다. 근데 머스크가 정부 효율 부서를 맡게 되면서 좀 논란이 많았었어요. 그래서 머스크 관련된 코인이나 주식들이 좀 주춤했었죠. 근데 최근 소식으로는 머스크가 곧 그 자리를 정리하고 원래 자기 자리로 돌아갈 거라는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원래 그런 특임 공무원은 근무 기간이 반년으로 제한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심지어 머스크 회사들 주가도 꽤 빠지는 와중이니 머스크도 얼른 복귀를 원하는 상황입니다. 정치판에 있다 보면 반대 진영에 밉보이고 잠재적 고객 잃고 인기가 떨어지기 마련이니까요. 머스크가 다시 신뢰를 쌓으면 도지코인도 같이 재상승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고 생각합니다. 지난 구일 코인게이프에서도 시총이 백 달러까지 도달하는 것에 대한 긍정적인 반응을 내놓았고, 트럼프의 관세 언급에도 일시적인 불확실성이 높아지며 하락했던 코인들이 예상과 달리 빠른 시간 안에 상승세로 전환하며 단기적인 반등 이상이라 가능성이 높다고 매체들에서 평가하고 있습니다. 근거가 되는 호재들로는 미국에서 승인된 비트코인의 이티에프 영향력 확대에 따라 기관 투자자들의 접근성이 크고 사 년마다 찾아오는 비트코인의 반감기는 공급량을 절반으로 줄여 희소성을 높이고 과거 반감기 이후 평균적으로 강한 상승장이 이어졌다는 점, 그리고 블랙록, 피델리티 등 글로벌 대형 운용사들의 시장 진입으로 장기적인 가격 안정성, 그에 따른 상승 여력이 커지는 걸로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럼 우리는 앞으로 어떤 자세를 취해야 할까요? 아무 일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코인판에서는 정보와 소식이 곧 생명이고 빠른 선택을 하기 위한 정확한 지표이죠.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도지코인 홀더분들을 대상으로 도지코인 관계자들과 함께 제가 속해 있는 공유방에서 나온 소식들을 여러분들께 오픈해드리려고 합니다. 오피셜 정보와 시세 동향, 대량 매집 신호 등을 정리한 피디에프 파일, 그리고 매일 도지 홀더분들과 소통하는 재단 소속 도지 공유방까지 무료 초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통방은 흔한 리딩방이나 금전을 요구하는 방이 절대 아니고요. 재단 관계자부터 도지를 억 단위로 가지고 있는 도지 홀더분들이 대거 입장해 있는 공신력 있는 정보 공유방이기 때문에 들어오시게 된다면 뉴스로 접하기 힘든 정보들을 누구보다 빠르게 얻어가실 수 있을 거라 자부합니다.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오 번으로 문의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바로 정리된 파일과 소통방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비무환, 무비유환이라고 하죠. 코인판에서 수동적인 움직임은 자산을 불리는 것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능동적으로 정보를 수집하고 대비하는 것이 앞으로 우리가 취해 나가야 하는 자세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우리 홀더분들 회사 다니랴, 차트 보랴 시간 많이 부족하시잖아요. 저와 함께 동향과 분석을 알아서 알려주는 정보 공유방 통해서 효율적으로 시간 관리하며 매수 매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앞으로 나타날 대형 호재 또한 정보방에서 가장 빠르게 받아가 보실 수 있는데요. 저도 얼마 전 공유방에서 도지가 곧 폭등을 준비한다는 시기를 입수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참여하시면 곧 터질 호재를 한 발 미리 알고 다음 스텝을 준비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혼자서는 알기도 하기도 힘들었던 부분들 함께 하실 수 있으시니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오 번으로 문의라고 문자 보내주시거나 아래 하단 더보기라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문자가 전송돼 정보방 입장하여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모두 무료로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미리 소개해드리는 성장 가능성이 칠만 퍼센트인 이 코인 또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작년 십일월 말에 삼각수렴 패턴 보이면서 엄청 뛴 적이 있는 이 코인은 그 뒤로 살짝 눌리긴 했지만 지금 저점에서 세 번 튼튼하게 버티면서 쌍바닥을 만들고 반등을 시작했습니다. 또 더 큰 삼각 수렴 패턴이 잡히고 있는데요. 개인적으로 이 코인 터지면 진짜 엄청날 거라고 감히 예상합니다. 심지어 트럼프가 이 코인을 몰래 사들이고 있다는 비공식 오피셜과 트럼프 코인과 함께 터질 준비를 하고 있다는데요. 최소 칠만 퍼센트 뛸 예상입니다. 그러니까 십만 원만 넣어도 칠천만 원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설령 손실 나도 소액이라 부담 없고 이렇게 효율 좋은 투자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도지코인에 대한 전반적인 시세 동향, 그리고 앞으로의 호재와 소액으로 당장 수익을 볼 수 있는 코인 종목까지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만 오픈드리고 있으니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오 번호로 문의라고 문자 주시거나 아래 댓글 고정란에 링크를 통해 구글 폼에서도 편하게 신청이 가능하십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들을 위해 컨텐츠를 만드는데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이런 도지코인에 대해 여러분들의 생각과 관점은 어떠신가요? 댓글을 통해 관점 한 번씩 공유해주세요. 그러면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